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교, 교통사고로 일 년 육 개월 동안 치료를 하고 이 년 만에 골프채 오 번 아이언 처음 연습하려고 어, 유튜브를 켰습니다. 오늘 유캔두 어, 일 분 골프 연습 올리기 처음으로 아이언을 들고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연습하게 되네요. 저는 일 년 육 개월 전에 교통사고 때문에 이 년 동안 어, 골프를 쉬었는데 오늘은 오 번 아이언 가지고 한번 연습한 걸 올려보려고 합니다. 저는 연습장에 가게 되면, 어, 거울 앞에 서서 클럽을 이렇게 구십 도 각도로 세우고, 그리고 매트를 두드리고 또 왼쪽으로 구십 도 각도로 세우는 연습을 일단, 어, 시간 나는 대로 합니다. 혹시 라운딩을 갈 일이 있으면, 어, 시간이 바쁘다 보니까 연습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칠 번 아이언으로, 어, 거울을 보고 구십 도 각도로 세우고 매트를 두드리고 구십 도 각도로 세우는 것을, 어, 조금 하고 라운딩을 하면, 어, 자신이 골프를 쳐왔던 그 리듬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오 번 아이언 가지고 차 안에 칠 번 아이언이 있는데 집에는 오 번 아이언, 오 번 아이언은 주로 잘 쓰지 않잖아요. 주로 우드 쓰기 때문에 집에 있는 오 번 아이언으로 연습, 어, 구십 도 각도 연습해 볼게요. 구십 도 갔다가 매트를 두드리고 구십 도 가, 가고, 어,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것은 임팩트를 좋게 하고, 어, 드라이버 거리가 비거리가 나지 않는 사람들은 비거리를 육십 미터나, 육십 미터나 더 낼 수 있는 비거리 비법이거든요. 그래서 골프가 잘 안 된다, 내 비거리를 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칠 번 아이언으로 거울을 보고 구십 도로 잡고 매트를 두드려주고 구십 도로 가고, 이것만 연습해도 비거리 드라이버 육십 미터 더 낼 수 있다. 내 타수 열 타 더 줄일 수 있거든요. 한번 연습해 볼게요. 오랜만에 클럽을 치니까 너무 좋네요. You can do, you can do, I love you.
지금 골프장이 아니라 큰 방에서 이불 깔고 연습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구십 도 갔다가 매트를 두드려주고 구십 도 가고. 일 분의 노력이 내 인생을 바꾼다. 유캔두 골프 연습 시작하고 있습니다. 이 년 만에. 구십 도 갔다가 매트를 두드려주고 구십 도 가고, 구십 도 갔다가 매트를 두드려주고 구십 도 가고. 뒤에는 연습장에 가서 연습한 거를 꼭 올리겠습니다. 구십 도 갔다가 매트 두드리고 구십 도 가고, 구십 도 갔다가 매트 두드리고 구십 도 가고. 하루 오 분 시간 내기 마음의 여유, 여유가 잘 안 되네요. 유캔두를 통해서 이 년 만에 아이언 오 번으로 어, 골프 연습을 한다는 게 너무 행복한 시간, 나를 위하는 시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어, 일 분에 오 분의 이 연습이